오카야? 하이요, 상호씨. 뜨죠? 대신 그거 주셔야죠. 핸디캡 5골. 아니 <laughs> 나는 세미에서 갓 올라온 프로인데, 그리고 피파 한지도 공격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상호씨. 야, 뭐.
아, 5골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아니 5골은 해야지 인간적으로 프로랑 <laughs> 챔스인데.
5골 내 진짜 이거는 안 해주는데 내가 진짜 인심을 다해서 5골 해드릴게.
아유, 감사합니다.
캐시 5만원 빵 어때?
5만원 빵? 오케이.
팀은 근본이가 있으시네. 팀은 근본이가 있으셔.
<laughs> 누가 이제 찐 맨유인지 가려보는 시간이죠?
야, 팀을 그냥 이상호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로 그대로 붙여놨네 그냥.
<laughs>
자, 제가 맨체스터가 뭔지 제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럼요. 오늘 가리죠. 누가 주인인지.
예.
예.
자, 제대로 갑니다 저 지금.
네.
루니가 살짝 앞으로 요렇게 가면서 살짝.
응, 바로 뺏어주면서?
바란이야 비켜줘. 포그바야 비켜줄래?
응? 응, 루니야? 응, 루니야? 응, 루니야? 응, 나니?
<laughs> 응, 달로야.
응, 나니?
응, 바란이야 친구야. 주면서 뒤에 한번 주고 앞에 한번 찔러주면서 반페르시가 잡고 살짝 밑에 주고.
뻔하죠? ZD 하려고 하죠? ZD 하려고 하죠? ZD 하려고 하죠? ZD 하려고 하죠?
응, 맞아!
응? 응, 금카?
<laughs> 위쪽 한번 주면서 여기서 응, 잘.
<laughs> 응, 안 맞아? 응, 안 돼?
응, 이거나 먹어라 디디. 자, 데이비드 베컴의 깔끔한 첫 골 되시겠습니다. <laughs> 밀어보면서 힐 플릭 따당 힐 플릭 돌면서 뒤로 가서 밑으로 한번 살짝.
아. 응, 겁맛, 응, 겁맛, 응, 겁맛. 응, 반칙 썼죠?
응, 건번 아니야? 아니 이게 왜 내 파울이야. 상대방을 이러는데.
뭔 소?
포그바가 살짝 왔고, 어이구야 공격이 많이 아쉽다. 아쉬워. 위쪽 한번 찔러주면서 베컴이 잡고 루니야 뛰어라 너의 꿈을 펼쳐라. 웨이 퍼킹 루니. 네, 포그바 왔어요. 네, 그런 거 안 통해요.
아.
아니 어디서 좀 뭔가 많이 보고 배웠네. 에?
<laughs> 아이, 뻔하다, 뻔하다.
패스 한번 주면서 이건 어떻게.
헉, 뭐야, 챔스 맞아요?
<laughs> 많이 건방지시네 이 양반이.
<laughs>
헨릭 라르손의 ZD도 어떻게 막고.
어? 뭐야? 와, 열어줬는데.
자, 이 친구가 퍼거슨이 빌고 빌었던 바로 임대계 레전드 헨릭 라르손이라는 친구입니다.
와.
이 친구가 유로에서 해트트릭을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골을 넣고 PK를 얻었을 때 즐라탄에게 이걸 양보하면서 더 이상 스웨덴의 미래는 제가 아닙니다. 이 어린 친구입니다. 이렇게 멘트를 쳐서 즐라탄이 제2의 아버지로 모신 남자, 그가 바로 헨릭 라르손이라고 합니다. 네.
그대로 패스.
와, 씨. 나한테 줬죠?
그거는 뺏었고요. 앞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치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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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앞에
나한테 주고 나니한테 주고 나니한테 주고 나니한테 주고 나니한테 주고 베컴한테 주고 루니한테 주고 날도한테 주고
바라니야 비켜. 비켜주시면 제가 라르손이 살짝 끼거든요.
바로.
이런 식으로 여기에 바로 임대 레전드. 자, 두 골 남았어요. 점점 숨통이 조여오죠?
아니요, 하나도 안 쪼이는데요?
네, 라르손의 마무리네. 이 친구가 아까 말했던 한 골 남았는데 슬슬 슬슬 쪼여오죠. 슬슬 무섭죠.
어디로 쳐볼까 볼을? 두 골이나 넣으셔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설명 더 해주세요. 왜 설명 더 안 해줘요? 저 맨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알가!
와! 와! 이걸 열어줬는데 이걸 못 넣어!
야, 발을 대야지!
와! 와!
역시 오전 빡세긴 하네. 1대 0.
예?
에?
<laughs> 예?
아, 피파 온라인 국룰은 이게 3판 2선인 거 모르세요?
<laughs> 아, 예, 예, 예.
아, 이거 챔스 두 판을 하는데 왜 이러세요?
아, 예, 아,
<laughs> 후반에 4골 넣었으니까 사실상 후반 두 골은 너무나도 쉽다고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고요. 어이구야, 거기 루크쇼가 살짝 왔네. 어이구야, 거기 포그바가 살짝 왔네. 어이구야, 그런 거는 안 먹힌다.
우리 날도 어때요?
아이고, 흥분을 하셨어?
야! 아니, 뭐해?
나 요런 거. 요런 거!
우와.
야, 우리밍아, 너는 일단 내가 하나 좀 말해줄게. 너 지금 팀 누가 맞춰였니, 그 팀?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왜?
어이구야, 맨유는 나한테 물어봐야지. 어?
<laughs>
들어간다. 들어가서 올려서 잘 가라! 네가 지금 쓰고 있는 포그바 그거란 말이야. 어? 그거랑 이제 다 비교를 했을 때, 자, 스탯 봐봐, 지금. 단 한 번도 거래가 된 적이 없는 선수야. 1월 4일부터 2월 2일까지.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
안 좋은 거.
아니지.
<laughs>
근데 봐봐, 이거 얼마야? 1.44조.
어.
근데 나는 이걸 너한테 무려 울며 겨자 먹기로 1.3조. 1.3조에 이거를 너한테 줄 예정이다. 축하한다. 축하해. 이거 진짜 쓰면 난리가 날 텐데 이거. 아.
아니, 오빠, 며칠 동안 못 팔았어.
어? 이거?
<laughs> 어.
한 달?
<laughs>